한국 시리즈에 가느냐 마느냐, 나는 갈 거라고 봐. 기분이 최고조로 올라와 있는데 지금. 지금 오해잖아.
거의 승리 확정이죠.
모른다. 운동 경기는 분위기 한번 타면은 팔 대 일이라도 응원을 보내자. 단디해라. 단디해라.
단디해라.
방심하지 마라 말이라.
이글스를 응원하는데
이십일 년 살고 있는데 사투리 쓴다고 뭐라 샀지 마라. 단디해요. 이번만 넘어가면은 쉽게 이기겠다. 팔 회는 이제 팔 회. 이제 뭐 크게 단디 안 해도 되겠다. <laughs> 어, 짝짝 땡기겠네. 오늘 이게 안주다. <laughs> 항상 축가에는 술이 있어야 돼. 한화의 한국 시리즈 우승을 위하여 짠조로 짠조로.